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의료 빅데이터 연구센터장 이규언 교수입니다. 의료 빅데이터 산업 활성화를 통해 우리나라 미래 의료를 선도하고자 설립한 저희 센터는 2018년 7월 빅데이터 분야 첨단 ICT 연구센터로 지정받아 올해 3차 년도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4차 산업혁명이 빅데이터 기반의 혁명적인 기술 진보에 힘입어 의료 부분에 가장 큰 혜택을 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의료 빅데이터는 다른 모든 산업을 뛰어넘는 부가가치를 창출할 것입니다. 따라서 의료 분야에서의 빅데이터 연구, 융합인재 양성, 산업혁명 및 사업화를 위한 집중적인 투자는 국가의 차세대 경쟁력과 미래 핵심 역량 확보의 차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엄청난 양의 의료 정보가 수많은 의료 현장에서 생성되는데 그 중에서 80% 이상이 비정형 데이터입니다. 저희 의료 빅데이터 연구센터는 국가중앙병원인 서울대학교 병원이 보유한 신뢰도 높은 고품질 의료 빅데이터와 지속적인 데이터 축적 역량을 바탕으로 비정형 데이터 가운데 가장 활용 가치가 높다고 평가받는 의료 동영상 데이터, 생체 신호 데이터, 오디오 데이터, 수술 동영상 데이터 활용을 위한 플랫폼을 구축하고 표준화, 산업화 및 지속 가능한 연구를 통해 활용 기술을 발전시키며 이러한 과정에서 현장 수요에 맞는 융합 전문가를 양성해 국가 경쟁력 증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저희 센터는 의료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고 산업화에 기여하며 글로벌 융합 전문가를 양성함으로써 수요자들에게 의료 빅데이터 플레이그라운드를 제공하고 실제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글로벌 융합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1세부는 의료 동영상 빅데이터의 정형화와 메타데이터 추출 기술 개발을 위해 동영상 데이터 시각화 모델 개발, 응용 메타데이터의 DB 구조 및 GUI 갱신 등의 연구를 진행합니다. 아울러 2021년 상용화를 목표로 대장 내시경 빅데이터를 이용한 의료 인공지능 개발에 관한 산학협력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곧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의료 서비스를 국민들이 직접 경험하는 성과를 이룰 것입니다. 이 세부에서는 생체 신호 빅데이터 수집 시 필요한 아날로그 디지털 컨버터와 serial 와이파이 컨버터를 개발했고, 여러 의료 장비로부터 고해상도 생체 신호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할 수 있는 vital recorder도 개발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생체 신호 데이터를 수집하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서울대학교 병원 수술장에서 이루어진 약 7만 회의 수술 중 생체 신호 데이터를 수집했으며 이 가운데 비심장 수술 성인 환자 6,388명의 생체 신호 데이터를 익명화해 연구자들을 위한 dataset을 온라인에 공개했습니다. 3세부에서는 응급의료 영역의 음성 데이터를 응급실 내 침대와 환자 분류소에서 수집하는 방식의 헬스 커뮤니케이션 오디오 빅데이터를 구축했습니다. 이를 위해 전문 음성 분석 소프트웨어를 사용해 파형과 스펙트로그램과 같은 형태로 음성 정보를 확인했고,
담낭에 들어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Praat라는 음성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해 음성을 듣고 전사하는 식으로 텍스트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
어떤 증상이 있어서 오셨어요?
의사, 환자, 보호자 발화로 나누고 방언 및 잡음 구간까지 구분해 전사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요?
4세부에서는 비정형 의료 빅데이터 통합 및 활용을 위한 개방형 플랫폼 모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질병 진단 및 수술에 관한 기술 교류 및 교육을 활성화할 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확보를 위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메타 정보를 등록하고 검색하고 이를 인공지능 개발에 적용할 수 있는 데이터 플랫폼 예시입니다. 5세부에서는 다빈치 로봇 수술용 카메라 스코프 연동 실시간 인코딩 스트림 서버를 개발했습니다. 또한 수술 동영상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표준화 프로세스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의사가 수술할 때 해부학적 구조 또는 수술 기구들을 탐지하고 그 물체의 세부적인 모양을 의사에게 알려주는 인공지능입니다. 이러한 빅데이터를 통해 인공지능이 해부학적인 구조를 좀 더 높은 정확도로 예측할 수 있으며 주요 장기 및 주의가 필요한 환부를 의사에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융합인재 양성을 위해 전주기적 학습 프로세스를 구축해 의료 빅데이터 관련 글로벌 교과 과정을 설계하고 기업가 정신 교육 및 코오피 프로그램, 다학제적 창의 자율과제 운영을 통해 전공 지식의 한계를 넘어 융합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저희 의료 빅데이터 연구센터는 연구 성과에 따른 특허 출원 및 기술 이전, 산학협력, 센터의 확장 등을 통해 의료 빅데이터 산업화와 융합인재 양성을 위해 계속 노력할 계획입니다.
글로벌 융합 전문가를 양성하고 의료 빅데이터를 활용한 기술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도모해 K-메디칼의 핵심 기관으로 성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경쟁력 강화 차원에서 2021년에는 의료 빅데이터 연구센터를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의학연구원 산하 연구소로 격상시켜 연구와 인재 양성 사업화에 더욱 집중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대학교 의료 빅데이터 연구센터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